진입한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부캐 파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뭐라고?
부캐 파티.
두 개?
어, 부캐 파티.
그러면은 제가 던질게요.
아, 왜 그럼?
티어 어딘데요?
아, 씨발.
보겸이 형 보이루. 아, 닉네임 좋네.
닥쳐. 아, 루민이 보겸 방송 탔잖아.
어, 나 보겸에 유튜브에 나온 사람.
제가 젠 야타 할게요.
제가 아, 나 할게요. 아나 했거니.
아나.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얼... 잘해봅시다.
잘해 못 거니. 아프거니.
라이, 라산 안 된다.
힐 줬거니.
와, 개 아프다.
잘 가거니.
방벽 고맙다. 바로 방으로 들어갈게. 나이스!
아래거니.
아,
아이고!
밑에거니.
위도 어디야? 브리핑 해봐.
나이스.
에나 어디야?
둘이거니.
에나 위도 있어.
어!
라인 빼야돼, 라인 빼야돼.
냈거니.
라인
내 필요 없어! Let's get it!
야, 위도 필! 와, 못 잡았다, 씨.
야타 나와!
라인 반피, 반피.
야타 필! 야타 컷!
나이스.
나이스다, 형님!
잘랐거니. 다리 앞이거니.
자리야 필이다.
어, 아프거니, 아프거니, 아프거니.
자리야 컷.
방에 하나 있다, 이.
내장
하나 컷.
라컷이요.
뭐 있냐? 아, 칠십. 어, 오케이.
가자,
힐 넣었거니.
바로 밀자.
사랑하거니.
가자.
잘 가거니.
일단 내가 도와줄게. 얘 피반이야.
에, 도와주러 갔다 오겠.
좋다.
야, 안 보여, 안 보여. 점프 뛰어봐, 점프 뛰어봐, 점프 뛰어봐, 점프 뛰어봐, 점프.
힐러들 다 뒤에 있어요.
와우!
라인 컷.
가자.
나이스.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망치 먼저 쓰고, 우리 그 다음 펑인지 갈게.
바로 가거니.
아야, 바로 냈다. 위에, 위에, 위에.
뽕이 없거니.
아, 나도 없다. 칠 분 초기화 되면 가자. 나이스.
무사하거니.
힐러 다 컷.
나이스. 가자.
가거니.
망치 피했거니.
어, 짱! 누웠거니.
망치 필이요.
고맙거니. 힐 줬거니.
너무 쉽다.
어, 너무 쉽고.
쉽거니. 너무 쉽거니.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꿀
힐러 할까?
응, 응.
근데 이렇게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응, 응,
나 어- 그냥 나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응, 응.
그거는 어 안 좋은 뭐라 해야 될까.
우리 마스터가 세 명인데 이기지 않아?
어쨌든 힐러 해야 돼. 원힐은 개바야.
뭐 야타 힐러도 아닌데 뭐 딜러지 뭐.
참 행복해. 네.
야타에서 A 거점 먹을 때까지 딜 은이었는데.
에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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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B거점에 힐러 하는 걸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미가 좋고.
윈디이고 윈디면 공채우기 개좋고
어, 윈디 데이. 바람이 부는 날이거니.
트레 돌았고 트레 오른쪽으로 온다.
바람이 부는 날. 트레 오른쪽으로 돌았거니.
위도 있거니.
보이거니.
위도 피림.
힐 줬거니. 꺼지거니. 고맙거니. 힐 줬거니. 힐 밴 던졌거니.
와, 나 잔다. 야, 미쳤다 얘. 어떻게 재웠냐. 나이스 하나.
대박!
위도 불고 올게.
대박거니. 살려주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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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거니.
위도 컷.
아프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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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거니.
오, 나이스 라인.
아, 다 컷!
난 죽었거니.
와, 나 뒤졌다 이거.
예.
밀렸거니.
와, 나 진짜 궁 있는데 씨.
좆겠, 좆됐거니. 정말 멋있, 정말 멋있거니.
개망했는데 이거. 나이스 위도.
잘했거니. 멋있거니, 잘했거니.
야, 이거 뽕 땡기면 될 것 같은데 레킹 좀 비워줄 수 있나?
레킹 나와봐. 힐 줄게, 나와봐.
힐이 되겠냐 이게. 야, 위도컷 위도컷 위도컷.
나이스, 나이스. 프레드 빠졌다, 프레드 빠졌다.
뽕 있냐 뽕 있냐 뽕 있냐?
노노노노노노.
없어, 써, 써, 써!
발키리야. 아,
야, heal ban, heal ban. 야, 안 보여. 아이, 방벽 밖으로 나오라고.
아 방금 오케이. 아까비.
잠깐만.
야, 이거 뽕 라인 줘라 그냥. 우리 라인 잘해.
오, 라인이 다 캐리하네.
어. 야, 그니까 될 것 같지.
아이, 뽕, 어, 좋네. 어, 그럼 됐어.
라인 돌, 라인 돌진 박았거니.
와, 망치 개, 개빨 쳤어.
미안, 아무도 못 잡았어.
야, 뒤틀에, 뒤틀에, 뒤틀에. 형들 뒤틀에.
망치 빨리 찾거니. 하거니. 잘했거니. 거니, 멋이고. 사랑하거니.
아, 미안, 나 라인 한 번 더 있는데.
뭐야, 뭐, 거점, 뭐야. 다 죽었어? 몰랐네.
루미
뭐야, 밀렸어.
일로 해요, 일로 해.
개못하거니.
야다거니.
루미 나가 뒤져야 되는.
이제 제대로 하면 되지. 이제 한두 번 빼면 되겠다.
알겠거니.
나이스.
잡았거니. 멋있거니. 지리거니.
이제 빼, 빼, 빼. 한줄 빼.
축하한거니. 실조거니. 이제 안 보이거니. 잘했거니.
한조가 다 잡았거니.
위더필. 나이스.
나이스.
잘했거니. 햄치 나오거니.
아이고, 있더니.
잘했거니. 멋있거니. 뒤지고. 한, 한조 멋있거니. 이제 빼거니. 잘했거니.
뭐 언제 채움?
우리 팀이 안 먹거니.
나이스. 어, 압박하자, 압박.
와, 멋있거니.
트레필, 트레필. 아, 뭐야. 아, 앞라인 다 잘하네.
그래, 재워. 뭐.
나이스. 궁 하나밖에 안 썼어요. 쓴 거 있어?
오케이.
잘했거니.
형님들 가면 되겠다.
이렇게 막았다.
나이스.
아니, 둘 컷, 둘 컷.
어태가 도와줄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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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어, 갇혔어.
좀만 해봐. 아이고, 안 되네.
뒤에 윈스턴이 막았어, 진로방에.
쭉 뺀다. 야, 수비궁 가자, 수비궁. 날 줘야 돼, 날 줘야 돼. 햄지, 아, 야, 먹어, 먹어, 아니.
뭐야, 피 없으면 말을 해야지, 마.
거점 트레, 거점 트레.
우와, 샹! 재워볼게.
야, 하나, 쭉 빼봐, 쭉 빼봐, 하나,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재웠어.
나이스 위도우.
뭐, 봤냐? 봤냐? 재운 거 봤냐? 내가 재운 거라고 왜 난 칭찬 안 해?
못 봤어.
아, 샹.
아,
내, 내 뒤에서. 네.
쭉 빼라니까, 이 새끼야.
다 물어라. 뽕 안 준다.
왼쪽 디바.
사랑해.
개새끼.
햄찌 안 보이거니?
야, 여기 갈래?
나오거니? 아.
아니다.
죽었거니?
어, 뭐야.
닥쳐. 넌 내 명령대로 움직인다.
발키리 먹었다.
야.
잡았거니? 우리 야타
아이고, 괜히 썼거니.
야, 근데, 킬금, 아, 딜금 몇이야?
즐거움 육천.
칠천이백이라고. 뭔 개소리야, 칠천이백인데.
이천삼백.
와, 야, 망했다. 야, 야, 졸라 아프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어, thank you.
안 보이거니? 잘했거니? 멋있거니? 지리거니? 파이팅거니?
<laughs>
건이가 몇 명이야?
아, 못 지어. 지어거니?
위도필.
아, 둠피 있다. 나 망했다.
아, 둠피 망, 망캐야, 이제 둠피 망캐야.
치거니?
어우, 아프거니. 아프겠거니. 한 아나.
세다.
에?
얘들아 조심해라. 둠피 개세다. 뭐야, 이 개 빠르졌네.
살았거니. 어, 힐 밴이거니. 잘 가거니.
와, 야, 다 됐다, 이거.
나 총알이거니.
나이스 위도.
총알이, 총, 총알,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잡았거니.
메카 가동!
아, 뽕 녀석도.
메르시 잡아요. 메르시 메르시 필.
나 그렇긴 한데. 나이스.
맥 나왔어요. 맥, 맥 나왔어요.
잡지마. 아.
아.
미안.
그냥 다수해.
오케이, I love
킬 쳐, 킬 목적 때문에.
아, 성남 제발!
you.
어이 성함을 못 잡아 저걸? 맥클이 이상한데?
뒤에, 뒤에, 하나 필.
뭐야, 또 있었어? 몰랐네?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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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지꺼, 멜지꺼, 멜지꺼.
라컷.
살았거니, 살려주거니, 살려주거니!
거점, 거점 고릴라, 거점 고릴라.
네.
살렸다 살렸다.
거점 고릴라.
거점 거점 거점.
우리 아나 필, 우리 아나 필.
졸라 아프다. 불쌍해 핀다.
아프거니, 나 피 먹으러 가거니, 잘했거니, 살았거니, 멋있거니, 파이팅거니.
아, 얼스 개불쌍해.
시건이.
위도 안 보이거니, 위도 올라가거니, 올라가거니, 왜 못 맞춰, 왜
어 왠지다.
어, 아나 에임 실화니?
못 맞추거니,
아나 에임 실화니?
이 층 이 층 이 층.
인정하거니.
일어나세요.
발키 빠진 궁.
이제 제대로 해야겠거니.
나이스.
나이스.
야, 닥치고 갈게, 그냥. 힘들다. 말하면서 하니까 안 된다. 야, 나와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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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박아줄게 박아줄게 박아줄게.
나이스.
아, 아, 나 이거, 이거 거의, 거의
이 파, 뭐야.
레킹볼 너무 던지는데?
첫 판이거니. 아, 안녕하거니. 아니래, 아니래. 던지는 거 아니래.
저 뺄게. 위도 궁이니까요. 위도 궁이 움직여야 돼.
막아주고 있어 막아주고 있어 빨리.
빼거니, 아, 아프거니, 안 아프거니. 사실 안 아프거니.
재현우가 빠졌어요 상대.
위도 한 대 맞췄거니. 위도 두 대. 위도 필이거니, 위도 필이거니.
야, 빼라, 뽕내리야, 이거 뽕내리야.
안 맞,
아, 에라이.
또 너프의 도시지.
야, 아니거니. 뽕, 뽕민스거니.
아, 뻥했어요.
이거 나노 겐지 가거니.
겐지 딱필, 겐지 딱필, 겐, 겐지 딱필.
야, 겐지 뒤로 쭉 빼거니.
진짜.
겐지 뒤로 쫙.
다
겐, 거점 겐지.
겐지
거,
잘랐더니
엄살 부리지 마.
안녕하거니. Do, do you want some?
뒤 좀 보세요. 뒤 좀. 뒤 좀 봐.
Do, do you want some 뽕?
뒤 좀 안와요. 뒤 좀 보라고.
Do you want some 뽕?
야, 이걸 살려준다고? 망했다, 이거.
딜러 분발하세요 딜러.
예, 죄송합니다.
일조거니.
우리 나왔거니.
아, 뭐야.
우리 개똥개 됐다. 정말 빠졌다. 컷.
나이스.
겐지야, 겐지야 혼자 보스거니.
아, 예, 자르면 어떡해, 재미가 없는데.
메카 필이거니, 가거니, 가거니.
막아줄게.
아, 뭐야.
너무, 어, 겐지 혼자 게임하네.
지지.
앞에다 막지요.
잘 가거니.
<laughs> 사,
뒤지거니. 잘 가거니.